네, 올여름은 상당히 덥다고 합니다. 사십 도에 육박할 수도 있다고 하는데요.
사십 도면은 여러분들 건강관리 잘 하셔야 됩니다. 지난 이천오 년 유럽 기억나시죠? 사십 도를 넘으면서 노약자분들, 많은 분들이 목숨을 잃는 안타까운 사고까지 발생을 했습니다. 이번 여름 폭염이 예상이 됩니다. 건강관리 반드시 좀 유의를 하셔야 되겠는데요. 오늘 그 내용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의학 박사 한동하 원장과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원장님, 요즘에 그러니까 폭염을 해서 일사병, 열사병 이렇게 증상이 좀 많이 나타나기도 하는데 유의점이 뭐가 있을까요? 증상하고.
어, 보통 이제 이렇게 무더운 여름날 문제가 되는 게 일사병이나 열사병이죠.
네.
네.
이 둘을 통틀어서 열 손상이라고 표현합니다.
열 손상, 예.
네네. 근데 일사병 같은 경우는 굉장히 흔한 증상 중에 하나입니다. 무더운 여름에 이렇게 노출이 되게 되면 체온 조절 능력에 문제가 생겨서 메시꺼워지고 어지럽고 이렇게 쓰러지기도 합니다.
네. 음.
네.
아.
그런데 이제 의식에는 이제 문제가 없죠. 근데 열사병은 심각해서 생명과 직결돼서 치명적일 수 있어요.
네.
그러니까 체온 조절 능력에 심각한 문제가 있어서 사십일 도까지 체온이
아.
네.
오르기 때문에 세포에 파괴가 일어납니다. 그래도 의식에도 또 문제가 생겨서
음.
네.
이런 증상들이 발생하면 신속하게 시원한 곳으로 옮기셔야 돼요. 옮기셔서 옷도 느슨하게 하고 물도 뿌려서 부채질 같이
네.
네.
해서 체온도 떨어뜨려주고. 그런데 일사병 같은 경우는 바로 회복이 됩니다.
일사병 같은 경우는요.
네, 근데 열사병은 응급처치 후에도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예. 네.
예.
곧바로 병원으로 이송을 하셔야 돼요. 근데 문제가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의식이 없는 경우에 억지로 이제 물도 충분하게 섭취를 시켜야 되는데 의식이 없을 때 물을 먹이게 되면 흡입성 폐렴으로도
네. 음. 네. 아, 오히려.
네. 그럴 수 있습니다.
문제가 될 수 있죠.
아, 좀 그러면 좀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것 같은데 주변에서 많이 더워서 야외 활동을 하다가 쓰러졌습니다.
네.
네네.
쓰러졌으면 곧바로 물을 먹이는 건 안 좋다.
그렇죠. 그러니까 일사병 같은 경우는 의식이 있으니까
네.
네.
물을 충분하게 마실 수 있는데 의식이 없는 경우에 억지로 입을 벌려서 물을 마시게 되면 그 기도로 들어가기 때문에
의식이 있을 때는 물을 마시고. 아.
네.
문제가 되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되나? 심장 이게 응급을 해야.
이제 심장 마사지까지 할 정도면 아주 심각한 상황이기 때문에
몸에다 네.
예.
가능하다면 이제 수액 제제를 구할 수 있으면 입으로 수액 공급을 못하니까
음. 네.
네.
이렇게 주사제로 수액을 공급하는 게,
아, 네.
현장에서 할 수 있는 응급처치는 뭐가 있을까요?
그러니까 수액을 공급하는 방법은 없고, 어, 체온을 떨어뜨려 주는 겁니다.
네. 체온을 떨어뜨리고
우선 물을 뿌리고 부채질을
네네.
부채질을 해주고.
그렇죠.
해준다든지 이런 식으로요.
그게 가장 중요하고
네.
예.
현실적인 거죠.
아유, 근데 요즘에는 또 오히려 아침에 직장인들 같은 경우에는 옛날에는 반팔 입었는데 요즘에는 긴팔 입는 게 더 낫다고 그래요. 왜 그러냐면은 이제 지하철 타면은 시-, 저기 좀 춥고 또 요즘에 어디 가도 사무실마다 에어컨이 그야말로 빵빵하게 틀어놓고 있지 않습니까?
네네. 음. 네네.
그래서 냉방병에 걸리는 분들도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병원에도 냉방병 환자들이 꽤 많은데요.
네.
아하.
감기 걸렸다고 오세요.
아.
냉방병을 보통 여름 감기라고 표현하는데, 그렇죠.
온열 감기는 네.
이렇게 몸살 기운도 있고 으슬으슬하고 이렇게 머리도 아프고 콧물도 나죠.
예.
그럼 딱 감기 증상과 똑같습니다.
네. 그렇죠. 비슷한데 어떻게
음.
그런데 감기와 가장 중요한 차이점은 냉방병에는 열이 없습니다.
구별하죠? 네. 아, 네.
그런데 감기는 바이러스성 질환이기 때문에 발열을 항상 동반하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네.
아.
차이점 중에 하나고, 아, 또 이런 분들이 계세요.
네.
우리 애는 일 년 내내 감기를 달고 살아요. 감기가 아니라 비염이죠. 그 중요한 차이점 중에 하나도 열이 있느냐 없느냐. 네,
음.
네.
감기는 보통 이 주 이내로 끝나는데 냉방병이나 비염 같은 경우는 노출이 되어 있는 동안 지속적으로 증상이 나타나기 때문에.
네. 계속, 네.
목이 좀 깔깔하고 기침도 많이 하는 경우도 있던데요.
네, 네. 그렇죠. 네, 네.
그거는 어떤 증상인가요?
그러니까 이제 보통 감기 증상은 열을 동반하면서 목감기 증상이 나타나죠.
음.
목이 붓기도 하고.
네.
그런데 실제로 냉방병 자체로는 열이 나지 않기 때문에 너무 찬 자극을 받아서 목이 이렇게 칼칼한 증상이 있을 수 있으니까 구별을 하시면 될 겁니다.
음.
네.
네.
그리고 또 바로 내일부터 중부지방에 장마 소식이 있습니다. 장마철에는 습도가 아무래도 높다 보니까 식중독 위험이 좀 있을 것 같은데 일반 배탈 나서 하는 설사랑 이 식중독 때문에 하는 설사랑 어떻게 구별을 해야 되죠?
네, 네.
네.
보통 이제 배탈 설사를 장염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네.
그런데 동일한 음식을 여럿이 먹었는데 유독 본인에게 안 맞는 음식이 있는 경우에 장이 예민해져서 배탈 설사 증상이 있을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런 경우는 어, 뭐 특별하게 문제가 되진 않는데,
네.
네.
식중독 같은 경우는 한 가지 음식을 여럿이 먹었을 때 그 음식을 먹은 모두가 복통, 설사, 피부 증상이 나타나게
모든, 모두가, 네.
음.
되죠. 그래서 어, 개인에게만 나타나느냐, 전체적으로 나타나느냐 그렇게 구별할 수 있고, 또 식중독과 구별을 해야 될 게 식품 알레르기가 있습니다.
네.
네.
음식물 알레르기죠.
네.
어, 동일한 음식을 동일하게 먹었는데 본인에게만 피부에 두드러기가 생긴다면 이건 식중독이나 그런 문제가 아니라 어, 이렇게 식품 알레르기로 볼 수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또 내일부터 장마철이라고 하는데 비가 오면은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막걸리에 파전이 생각나는데 일부 분들은 좀 약간 좀 우울하실 수도 있다고 그래요.
네네.
스트레스를 받고.
네, 네, 네.
좀 대처 방법이 있을까요?
보통 이제 우울증을 치료하는 가장 중요한 증, 어, 치료 방법 중에 하나가 햇빛을 많이 쏘이는 겁니다.
햇볕이요. 네.
네, 햇빛을 많이 쏘야 되는데, 어, 햇빛을 쏘이게 되면 우리 몸에서는 세로토닌이라는 호르몬이 분비되죠. 근데 이 호르몬은 우리를 유쾌하게, 상쾌하게, 기분을 좋게
음, 네.
네.
만들어줍니다. 그런데 장마철이나 햇빛이 없거나 겨울철에는 세로토닌의 분비가 적어지고 상대적으로 멜라토닌이라는 호르몬이 많이 분비되면서 우울해지는 거죠.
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장마철이 이제 곧 시작될 텐데 비가 온다고 실내만 있지 마시고 밖으로 나오셔서 이렇게 유쾌하고 즐겁게 좀 활동적으로 생활하면 우울증으로부터 해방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비를 즐겁게 들으면 또 될 것 같은데요.
어, 그럼요. 음악도 좀
네.
네.
이렇게 즐거운 음악을 들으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제 여름철에는 자외선이 강하지 않습니까? 이게 피부에 많이 피-, 손상이 오는 것 같은데 자외선
네.
네.
크림을 특히 여성분 같은 경우는 화장을 했기 때문에 수시로 바르기가 쉽지가 않아요. 뭐 다른 방법이 좀 없을까요? <laughs>
뭐 여름철에 자외선 크림을 바르는 건 뭐 기본이
네.
네.
되겠습니다.
네.
귀찮으시더라도 꼭 그렇게 하시는 게 좋겠고, 더불어서 이렇게 이제 도움이 될 수 있는 게 토마토 아시죠?
음. 예.
토마토요. 네.
토마토와 같은 녹황색 채소를 많이 섭취하시는 거예요.
아, 네.
바르면 어떨까요?
토마토를 아무 제품으로 만들 수도 있겠네요.
<laughs> 네.
근데 그 이유 중에 하나가 토마토가 익으면 빨개지죠.
네.
네.
빨개지는 이유가 햇볕을 많이 받게 되면 토마토가 자외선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서 붉은 색소를 만들어냅니다.
음. 아.
아, 네.
그것을 우리는 카로티노이드라고 부르죠. 근데 그 카로티노이드는 인간의 피부에도 쌓여 있어서
예.
네.
음.
항산화 작용도 나타내고 자외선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는
네.
방어도 할 수 있고.
네, 자, 작용도 하죠. 브로콜리라는 채소 아시죠?
네.
브로콜리는 자외선으로부터 피부암을 예방하는데 아주 효과가 좋은 채소 중에 하나죠.
아.
데쳐
브로콜리도.
예.
먹으면은 좋나요?
네네.
아, 네.
네.
토마토, 브로콜리.
네네.
여름철 피부에 좋다고 합니다. 여러분께서 또 제철 과일이기도 하니까 좀 잘 들으셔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이 더운데 여름에 꼭 모자 쓰고 다니시는 분들 계세요. 근데 그게 뭐 햇빛을 가리기보다는 이 탈모를 방지한다고 <laughs> 쓰고 다니시는 분이 계시거든요.
네.
정말 도움이 됩니까?
어, 실제로 이제 햇볕을 이렇게 쏘일 때 두피에도, 햇빛은 두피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네.
네.
음.
머리카락이 있어서 문제가 될 것 같지 않은데 실제로 이렇게 머리카락과 무관하게 두피에 지-, 직간접적으로 영향을 미친다고 보시면 되는데, 모자를 쓰고 다녀도 재밌게 쓰고 다니시는 분이 있어요.
네. 아. 네.
챙만 있는 모자를 쓰고 다니시는 분이 있습니다. 그런 의미가 없고,
아, 네, 맞아요. 네.
여기는 보여주고.
그렇죠.
네.
예, 탈모가 있는 분들은 또 더더욱 문제가 되겠죠.
아.
그래서 덮개가 있고 챙이 넓은 모자를 쓰시게 되면 도움이 되겠고, 요즘 그러니까 모자를 쓰고 다니셔야 된다.
아, 그럼 햇빛을 쬐는 게 좋다는 얘기인가요?
그거죠.
모자를 써야 된다.
아,
네네네.
네.
보호를.
네네.
예.
요즘은 또 자외선 차단 모자가 있어요.
어, 그래요? 네.
두피에서 귀까지, 목까지 이렇게 덮어주는, 어린이들 수영장 가면 많이들 쓰고 있죠.
음. 네, 맞아요.
그게 바로 자외선 차단 모자입니다.
예.
네, 그리고 또 더울 때는 가만히 앉아있기만 해도 땀이 나고 그래서 운동하기 싫어지는데 사실 노출을 많이 하다 보니까 살은 빼야겠고 운동은 해야겠는데 여름철에 땀을 많이 흘려서 몸에 무리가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하거든요.
네.
운동하는 게 좋습니까? 안 하는 게 좋습니까?
참고로 개인 고민입니다.
네.
네네.
예.
그럼 뭐 질문이라고 그렇게 참 그게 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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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습니다.
네. <laughs>
네.
여름같이 이렇게 야외 활동이 많은 계절이 없죠.
네.
이 여름에 실내에만 있어라 하는 것도 그렇게 곤욕스러울 수 없겠습니다.
예.
네.
예.
당연히 여름에는 땀을 흘려라. 동의보감에도
음.
네.
여름철에는 땀을 흘려 건강해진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음.
네.
당연히 땀을 흘리는 야외 활동을 해야 되고 유산소 운동을 해야 되는데, 문제는 너무 장시간 동안 노출이
네.
네.
되어 있는 상태보다는 중간중간 휴식을 취하면서 중요한 게 물을 충분하게 섭취하셔야
음. 쉬면서.
네.
됩니다. 그렇게 되면 더욱더 건강한 상태로 운동도 하고 여름도 지낼 수 있겠죠.
네. 선생님, 그리고 또 운동하는 사람들 중에서 중간중간에 소금을 먹는 분들이 계세요. 도움이 정말 됩니까?
네네. 아, 당연히 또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아하, 예.
그러니까 우리, 어, 땀은 대부분 수분인데 또 대, 그 이외의 대부분 성분이 염분입니다.
네.
염분.
네.
음.
그래서 이제 탈수도 문제가 되고 전해질의 불균형 상태가 오거든요. 땀을 많이 흘리면.
네.
그래서 소금기를 있는 먹, 먹으면 물을 이렇게 먹는 것도 좋습니다.
예. 여름철 그러면 또 이제 보양식의 <laughs> 계절 아닙니까?
네네.
보양식의 계절이기 때문에 그야말로 보양식이란 보양식은 이 시절에 다 나옵니다. 뭐 참 좋은데 진짜 말은 할 수 없다고 할 정도로 이 시절에 이제 이 계절에 많이 먹는데 여름철 보양 음식 뭐 찾는 분들이 많으신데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네. 어, 시청자들이 들으시면 실망할 답변일 수 모르겠습니다.
네, 막 기대하고 있을 거예요, 막 지금.
아, 네네네.
과거에는 보양식이 필요한 시대였습니다. 하지만 요즘은 영양 상태가 굉장히 좋아서 굳이 보양식이 필요 없는 시대에 살고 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그러니까 그것도 이제 심리적인 측면이 굉장히 큽니다.
네. 예. 요즘에 개구리하고 뱀들이 아주 그냥 많이 돌아다닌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보양식보다는 일반적인 우리 음식 중에서 고단백 식품을 드시면 좋겠고, 무엇보다 여름에 가장 좋은 보양식은 물입니다.
네. 네.
물이요.
네네.
아.
네.
물 충분하게 드시는 게 무엇보다도 아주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시죠.
예.
네.
그리고 이제 좀 피해야 될 음식은 찬 음식이죠.
찬 음식이요?
음.
냉면 많이 드시고 얼음 둥둥 떠 있는 화채 많이 드시는데, 찬 음식을
네.
네.
먹는 것보다는 성질도 따뜻하고 온도도 따뜻한 음식으로, 그렇죠.
그러니까 체질에 맞게 이렇게 좀 나와 있는 것 같아요, 그림이.
네.
이열치열이라고 하죠. 속을 좀 데펴주는 게.
네. 그러니까 그림에 나와 있는데 이제 체질에 맞게
네, 더, 네네, 맞습니다. 네.
몸이 열이 많으신 분은 네,
이제 열이 많은
네.
인삼이나.
사람들은 네.
특히 저기 보면, 어, 인삼 맥문동 오미자라고 이렇게 가로 안에 들어있는 게 생, 생맥산이라는 맥을 생하게 한다라는 처방입니다.
예.
네.
과거에 한여름에 이렇게 기운도 보하고 갈증을 없애주기 위한 차로서도 복용한 처방이죠.
음. 맥문동.
네.
그래서 집에서라도 저렇게 만들어서 음료수 대용으로, 인스턴트 음료 말고 저렇게
네.
네.
음.
만들어서 아이들도 복용시키고 본인도 섭취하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네.
네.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당부사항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죠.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무더위가
네.
네.
시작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햇빛에 노출, 어, 되어서 이렇게 장기간 활동하는 경우가 많은데, 아, 그런 경우에 땀도 내고 그래야 되겠지만 너무 장기간 노출되지 마시고, 무엇보다도 강조드리고 싶은 것은 물을 충분하게 마시면서 생활을 하시면 이 무더운 여름을, 어, 쉽게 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더위를 더위대로 또 즐기고 맛있는 거 드시고 항상 웃으시고 그리고 물 많이 드시면은 여름 아주 건강하게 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폭염특보 걱정이 없습니다. 건강관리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한동하 한의학 박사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